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나풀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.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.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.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.
오랫동안 나를 아는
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
나란다고 말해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좋아해요. 한 걸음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. 소중해질 기억을 꼭꼭 담아둘게요. 지금보다 더 아껴주세요. 달빛 아른거린 구름처럼 아쉬운 시간만 가는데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. 둘보단 하나 되어 서로를 느껴봐요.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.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
와, 하나라.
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요. 그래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아낄 수 있어요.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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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 구사수 구사수 스투뚜를 좋아해요. 구사수 스투루스투루.
말해요, 소왕, 하이. 아, 치킨 아깝다. 그 막판에, 씨, 자기장, 그 뒤에 들어온 놈도 막느라고 늦어가지고.
음.
아, 자리 있지, 자리 있지. 들어와, 들어와. 오늘 치킨 그냥 막 쓸어 담는 중이야.
진짜야?
어?
진짜야?
아, 그럼. 우리 치킨 쓸어 담고 있잖아.
내가 봤을 때 쓸어 담진 않고 쓸어 담을 뻔. 뻔.
<laughs>
응. 아, 그 치킨 먹고 그 다음 판 먹을 뻔 했고.
그러게, 아깝네. 딱 먹을 수 있었는데. 여방이는 뭐하나? 여방에 카톡 해야겠다. 배가 9시, 아이씨, 이제 저 시간이네. 이제. 어서와.
안녕하세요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바빠?
알았어.
너무 바쁜 거 아닙니까? 산옥 한판 몸풀기. 셋이서 해, 그냥. 한 놈 있으나 마나.
오늘 게임이 잘 되셨나 본데요?
어?
게임이 잘 되셨나 봐요.
아, 뭐, 그냥 막 쓸어 담지, 뭐, 까짓 거, 뭐.
아주 고조 상태인데요, 형님.
아, 방금 전에 치킨 못 먹어가지고, 씨. 2등이다, 2등.
경쟁전 승리한 거 느낌 필인데.
야, 거의 이긴 거나 마찬가지지, 뭐. 오늘 4등, 4등, 1등, 2등 그랬네. 일만 계속 넣고 있는 중이야. 아이, 안 죽어, 애들이. 내 총은, 윤호 안 오는데?
윤호는 오늘 아예 안 왔어요?
좀 이따 한 10시나 돼서 올라오나 보지 뭐. 아, 차 색깔이 이거 왜 이게.
요 새끼 요거 안 되겠네, 요거.
윤호 이제 제 윤호도 탔어. 새로운 방을 하나 찾아야 되겠어. 목소리 나긋나긋한 이쁜 아가씨가 있는 방으로 찾아가야 돼. 이모이도 뭐, 지 꼴리면 하고, 안 꼴리면 안 하고, 일주일에 한 번 방송하고, 안 되겠어.
형 뭐라고 뭐라고? 이쁜 아가씨 뭐라고?
목소리 이쁘고 나긋나긋한 아가씨 찾아가야 되겠다고.
이런 날을 대비해서 저는 한 3명 보험 들어놨습니다.
아,
난 그런 목소리는 없는 것 같아.
내가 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열혈 들어가 있는 방도 있고 막 그렇던데 내가 봤는데.
아, 근데 한번 게임하면 밤새 해야 되니까.
도도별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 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도도별님 hi. 도도별님 오랜만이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하하하하. 아, 뭐 잘 부탁하고 자시고 할 게 있습니까?
목나에 가시죠, 형님?
목라이로 가자고? 오케이.
뭐 애들 다 내린 것 같은데.
못나.
어? Q 플러스 7일권이요?
자기가 더 짬 때리는 거야, 짬 때리는 거.
감사합니다. 7일짜리 QQ. 아, 너무 감사한데. 이런 걸 와서, 방송에 와서 방 BJ한테 주고 가시다니.
카오 한 팀, 브라보 한 팀인데?
왜, 너 거기 들어가는 거냐?
들어간다.
들어가라. 마당 탈란다, 마당.
마당이 더 맛있어요, 거기는.
그래. 아니, 뭘 그런 걸 막 도착하고 가시고 그러면은 너무 감사하잖아요.
나이스 차정기.
아이씨. 이번에는 렉터스라고 그러는 건가?
뮤턴트 찾아요.
뮤턴트 내가 들고 있지롱. 뭐야, 이거. 뭐 데킥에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?
못난이 아니다.
데킥 대탄 엄청 많이 주네. 총은 있는데, 아니, 탄은 있는데 총이. 쇼쇼쇼. 쇼쇼쇼. 막 쓸어 담다 보면 언젠가는 내 총이 만들어지겠지.
뭐, 나 뭐가 안 나온다.
에이스가 하나 나왔고요. 개모리, 대탄 적어놨고.
나 배율 필요.
배우리, 나도, 아니, 뭐야, 이거 왜 파밍을 이렇게 못하냐, 나 오늘. 헤매는데?
대탄 하나.
헤매지마. 대탄 하나 필요하다고?
AR 대탄.
내가 하나 들고 있을게.
드라, 아, SR 쓸란다.
뭐, 드라구노프 있다고?
어, 여기.
어디?
SR 쓰고 싶은데.
이번 핑에 알았어.
SR 송기가 나왔으면 SR을 쓰고 싶거든. 어쩔 수 없나 보다.
드라군오프 써야지 내가. 아니 뭐가 배율이 3배율밖에 안 되네. 뭐 필요 없는 대로 해야지 뭐. 드라구노프나 먹으러 갈란다.
파오 애들 만나러 가야겠다, 이러면.